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할로우나이트 실크송에서 일 장에서 자철석 주사위를 얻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풍화된 계단에 있는 현재 위치에서 운 좋은 럼블이라는 친구를 만날 수가 있는데, 이 친구한테서 무조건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Nesvir.
이 친구한테서 일 장에서 자철석 주사위를 얻기 위해서는 이 친구가 총 사십 묵주를 갖고 있습니다.
Navina Fora.
그러니까 묵주 사십 개를 갖고 있는데 그 묵주를 다 따게 되면 어, 자철석 주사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주사위 놀이를 해서 이기면 묵주 네 개를 얻고 지면 묵주 네 개를 잃는데, 그러면 결국 이 친구보다 십 승을 더 많이 해야 이제 모든 묵주를 다 따서 그 도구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주사위 놀이를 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던지게 되면 이제 이기든지 지든지 이거는 뭐 운에 맡겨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무조건 이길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주사위 놀이하기를 꾹 누르고 있으면 계속 흔들거든요. 주사위를 계속 흔드는데 열세 번 흔들었을 때 살짝 하얘집니다. 지금 이제 방금 살짝 하얘진 거 보셨나요? 자, 다시 한번 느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 점 오 배속으로 했고 놀이하기를 꾹 누르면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면 하얘집니다. 지금 멈춰놨는데 분간이 좀 가시나요? 이렇게 하얗게 됐을 때 놓으면 무조건 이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연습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얗게 됐을 때 놓으면은 이제 기합 소리를 내면서 그 주사위를 놓기 때문에 금방 알아챕니다. 이런 식으로 기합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내려놓죠. 이렇게 되면 무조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흔드는 걸 보고 열세 번 센 다음에 바로 내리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지금. <laughs> 자, 요렇게 하면 무조건 이깁니다. 자, 이 연승 했고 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지금. 자, 삼 연승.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사 연승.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지금. <laughs> 자, 요렇게 하다 보면 이제 감이 잡힐 거예요. 저도 한 번 감 잡으니까 뭐 연속으로 계속 이렇게 이길 수 있더라고요. 자, 저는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운 좋은 럼블이 가지고 있는 묵주 사십 개를 모두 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대화가 나오게 되고요.
Hasbeen?
이제 기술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판돈 대신에 주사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철석 주사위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일찍 얻으면 얻을수록 좋거든요. 이제 도구 중에서 노란색에 장착을 할 수 있는 도구인데, 노란색에 장착하는 것 중에서 이제 전투에서 유용한 거는 거의 유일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좋습니다. 이제 데미지를 받을 거를 얘가 운이 좋으면 대신해서 데미지를 받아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조금 운빨이긴 한데 이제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받을 걸 안 받게 해주는 이런 장신구입니다. 참고로 이 친구는 이 장 한 중반쯤 돼서 돌아오면 이제 이 친구는 없어지고 여기서 자철석 주사위를 그냥 공짜로 주워가도 되고, 삼 장에서는 이제 여기 위쪽에 있는 그린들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장 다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일 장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사위 이겨가지고 미리 구하면은 이제 충분히 초반에 잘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